산업안전기사 일 차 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버드 버드의 신 도미노 이론 오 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간접원인 평가. 안전보건교육계획 수립 시 고려사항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현장의 의견을 고려하지 않는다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구성 운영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공사금액 백억 원 이상의 건설업의 경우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 운영해야 한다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잠함 또는 잠수작업 등 높은 기압에서 작업하는 근로자의 근로시간 기준은 정답 일 일 육 시간 일 주 삼십사 시간 초과금지. 산업 현장에서 재해 발생 시 조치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 긴급처리 재해조사 원인 분석 대책 수리. 학습지도의 형태 중 몇 사람의 전문가가 주제에 대한 견해를 발표하고 참가자로 하여금 의견을 내거나 질문을 하게 하는 토의 방식은 정답 심포지엄. 칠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 안전보건교육 대상에 따른 교육시간 기준 중 틀린 것은 단 상시작업이며 일용 근로자는 제외한다. 정답 사 번 사무직 종사 근로자 정기교육 매분기 일 시간 이상. 산업재해보험 적용 근로자 천 명인 플라스틱 제조사업장에서 작업 중 재해 오 건이 발생하였고 한 명이 사망하였을 때 이 사업장의 사망만인율은 정답 십. 재해 예방의 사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방 사 번 재해 연쇄성의 원칙. 타일러 타일러의 교육과정 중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기회의 원리. 주의 attention의 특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최고의 주의 집중은 의식의 과잉 상태에서 가능하다. 산업재해보상보험법령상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장례비 간병급여, 직업재활급여, 생산손실비용. 기업 내의 계층별 교육훈련 중 주로 관리감독자를 교육 대상자로 하며 작업을 가르치는 능력, 작업 방법을 개선하는 기능 등을 교육 내용으로 하는 기업 내 정형교육은 정답 일 번 티더블유아이. 사회행동의 기본 형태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모방. 위험 예지훈련의 문제 해결 사 라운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사 번 원인 결정. 바이오리듬 생체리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감성적 리듬은 삼십삼 일을 주기로 반복하며 주의력 예감 등과 관련되어 있다.
운동의 시지각, 착각현상 중 자동운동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광의 강도가 큰 것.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인증 방독 마스크의 정화통 종류와 외부 측면의 표시 색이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삼 번 암모니아용 회색. 정신적 작업 부하에 관한 생리적 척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일 번 근전도. 어사의 안전관리자는 자사 화학 설비의 안전성 평가를 실시하고 있다. 그중 제이 단계인 정성적 평가를 진행하기 위하여 평가 항목을 설계 단계 대상과 운전관계 대상으로 분류하였을 때 인간공학의 목표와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정답 사 번 근골격계 질환 증가. 통화 이해도 척도로서 통화 이해도에 영향을 주는 잡음의 영향을 추정하는 지수는 정답 통화 간섭 수준. 예비 위험 분석에서 식별된 사고의 범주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수용 가능. 반사경 없이 모든 방향으로 빛을 발하는 점광원에서 삼 미터 떨어진 곳에 조도가 삼백 룩스라면 이 미터 떨어진 곳에서 조도는 정답 육백칠십오. 근골격계 부담 작업의 범위 및 유해요인 조사 방법에 관한 고시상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단 상시작업을 기준으로 한다. 정답 삼 번 하루에 총 이 시간 이상. 시간당 오 회 이상 손 또는 무릎을 사용하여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하는 작업. 인간공학적 연구에 사용되는 기준 척도의 요건 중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기준 척도는 측정하고자 하는 변수 외에 다른 변수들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. 정답 무오염성. 시각적 식별에 영향을 주는 각 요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조도는 광원의 세기를 말한다. 부품 배치의 원칙 중 기능적으로 관련된 부품들을 모아서 배치한다는 원칙은 정답 기능별 배치의 원칙. 에이치에이지오피 분석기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짧은 시간에 저렴한 비용으로 분석이 가능하다. 에프티에이에서 사용되는 논리게이트 중 입력과 반대되는 현상으로 출력되는 것은 정답 부정 게이트. 부품 고장이 발생하여도 기계가 추후 보수될 때까지 안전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은 정답 fail operational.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감성의 양립성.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